어때? 완전 감성적이야? 와!
무지개
와.
불이 나와요.
우리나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갑자기 접시 깨지는 소리가 들려. 김재욱 때문에. 아닌데 아니면
일단은 안 찍어줘.
<laughs> 미래 남편분께 한마디 하시죠.
오, 누가 될 줄 알고요.
<laughs> 희준아, 희준아 사랑해. <laughs>
희준, 희준, 희, 희준 씨, 나경이랑 결혼하세요. 나경 화이팅. 화이팅.
응.
이미, 이, 이미, 이미 달았으면 어떡해?
<gasps> 삭제할 수 있어.
아직 안 달았어.
<laughs>
<laughs> 얼마나 혼낼까 한번 물어봤어. 좀 많이 먹고 있는데 하나도 안 줄고 있는 기분이야. 그치? <laughs> 그치? 진짜 그렇게 가슴인데. 아인슈페너 맛있으셨나요?
정말 맛있었어요. 내가 먹어본 아이스페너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.
오, 크림 맛있더군요.
맞아. 달고 맛있었어요.
크림 인정합니다. 내일 학교 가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부지런히.
우리의 통일비행기.
원주역 완성해.
잘 있어라 원주야. 우린 간다. 원주 안녕.
안녕.
<laughs>
안녕. <laughs> 밖에 있는 사람들.
뭐야? 오, 뭐야 뭐야 뭐야.
예.
부서져.
<laughs>